자, 이제 쓸 게 없을 텐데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산쿠입니다. 산하. 자, 오늘 영상 찍을 내용은 원래 1일 퀘스트 요걸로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이게 좀 더 급할 것 같아서 영상을 촬영을 시작했고요. 오늘 촬영할 영상은 루미네스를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솔직히 여러분들 보면서 좀 신기했을 거예요. 얘 대체 왜 호법인데 혼자서 루미네스를 잡지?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고, 일단 기본적인 메커니즘부터 가겠습니다. 순서는 바람의 축복, 그리고 전투의 주문, 요 두 개만 킵니다. 버프는 처음 전투를 시작할 때 버프는 두 개 사용하고, 관통쇠, 암격쇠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암격쇠에서 침묵이 걸리겠죠. 그 다음에 단죄, 격파, 공명. 여유가 있다면, 예를 들면 질풍이나 분노 버프가 있다면 병력세까지 쓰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격파하고 공명이 투도트가 걸립니다. 투도트가 걸리는 거고, 단죄는 상체 카운팅 안 돼요. 그 다음에 충격쇠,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상대가 관통쇠 기절이 걸렸는데 충해를 안 썼다, 아니면은 관통쇠가 안 들어갔다, 그럼 파동격으로 충해 한번 빼야겠죠. 그래서 이제 넘어지면 발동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투도트 충격쇠가 들어가면은 이 상태에서 충해를 쓰면은 대략적으로 상대 충해가 끝난 후까지 충격쇠가 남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상대가 여기서 충해를 쓰면은 무조건 충격쇠가 상대 충해가 끝나도 충격쇠 남아 있고요. 근데 여기서 파동격에서 충해를 쓰면은 아슬아슬하게 충격쇠랑 충해랑 같이 끝나겠죠. 이 다음에 돌파의 주문을 쓰는 겁니다. 왜냐면 루미 저거 호월 버프를 뚫기 위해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 다음에는 충해가 빠졌으니까 관통 기절 넣고 뭐 유성 백열, 파열, 넘어짐, 다음에 뭐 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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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렬, 기절 넣고, 그 다음에 연속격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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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모캔, 아, 모캔평, 모캔평이죠. 모션 캔슬 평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분쇄 격 공명연무 이렇게 넣으면 웬만하면 죽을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관통세, 암격세 두 개를 같이 쓰는 게 키포인트고요. 그러니까 암격세로 침묵을 넣고 그 다음에 단죄격파 공명. 질풍이나 분노 버프 없으면 공명까지만 쓰세요. 병력세 아까워하면 안 됩니다. 병력세 있으면 데미지가 좋아가지고 병력세까지 쓰면 좋은데, 보통은 아무 버프가 아무것도 없으면 단죄 격파 공명까지가 한계예요. 요 정도 쓰고 바로 충격세 써야 이 암격세 침묵 3초 끝나기 전에 충격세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간에 모션 캔슬 평타 넣어서 평타를 우겨 넣어서 데미지를 극대화시키는 거, 마무리할 때. 요 부분이 좀 중요하겠죠. 키포인트. 암격세 3초 기절 이내에 투도트, 충격세, 침묵, 연계하기. <clears throat> 포인트 2. 모션 캔슬 평타로 평타 데미지 우겨 넣어서 데미지 극대화시키기. 데미지라기보단 순간 데미지죠. 순간 데미지 극대화시키기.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관통 암격 들어갔죠? 단죄 격파 공명 충격세. 뭐 안되면 필멸강 다 쓰고, 그리고 이제 충격세가 끝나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뭐 파동격을 쓰고 관통을 쓰고 천벌을 쓰든 이런 식으로 해서 천벌 상태에서 파열격 연계를 해서 연속격파, 그리고 모션 캔슬 평타, 그 다음에 찍기 두 방 연계하는 거, 요런 식으로 가면 되는데 연습을 좀 해야 될 거예요. 일단 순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순서는 기절 침묵, 그 다음에 침묵 끝나기 전에 투더트 침묵 연계, 그 다음에 돌파의 주문 올리고 마무리. 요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고, 모션 캔슬이 좀 많이 어려울 거예요. 모션 캔슬이 좀 생소하실 텐데, 이거는 원래는 호법성이 사용하는 테크닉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호법성은 방어구 swap을 굉장히 많이 하는 클래스거든요. 다른 클래스보다. 다른 클래스가 공치, 명치, 뭐 적중도 잘 안 입어요. 솔직히 물리격수는. 공치, 명치, 뭐 방방 요 정도만 입는다 치면은 우리는 공치, 명치, 방방, 적중, 마저, 치유량 증가까지. 그리고 지금은 마도 상대해야 돼가지고 마상까지 있죠. 뭐 근데 마상은 뭐 그냥 그렇다 치고, 일단 최소 6가지 정도를 swap을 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거 swap하면서 싸우기에도 좀 바빴어요. 다른 테크닉을 쓸 겨를이 거의 없었지. 근데 지금은 뭐 방어구 swap이고 뭐고 그냥 <clears throat> 순간적인 폭딜, 순간적으로 데미지를 얼마나 우겨 넣느냐에 따라서 이 길빵 메타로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얼마나 딜량을 뽑아내느냐, 이게 좀 많이 관건이 됐기 때문에 옆 동네 원래 검성 오빠들이 쓰는 테크닉입니다. 이거 옆 동네 검 오빠들이 쓰는 테크닉이고요. 일단 저는 마우스로 씁니다. 마우스로 이 휠키를 왼쪽으로 당기면 쓰는 걸로. 전진 평캔 같은 경우에는, 모션 캔슬 평캔 같은 경우에는 전진 평캔이 있고요. 생각난 김에 이름 바꿉시다. 모션 캔슬 평캔, 모캔. 자, 제가 한 거는 이제 모션 캔슬 평캔이에요. 앉기, 그리고 지연가 뭐 10이든 5든 30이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그냥 짧은 거 좋아해가지고 그냥 5로 했고요. 앉기, 그리고 봉온성 누르기, 그리고 평타 평타 이런 식으로 잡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잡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틀리기도 합니다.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뭐 요런 식으로 지연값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근데 대략적으로 0.03 혹은 커세어라면은 30 정도로 잡으면 돼요. 커세어라면 대략 30 정도로 잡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앉기로 모션을 지우는 거예요. 평타 모션을 앉기로 해서 지우는 겁니다. 지금 끊어졌죠, 중간에. 그리고 이 앉기 모션을 봉온성 누르는 걸로 해서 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계를 하는 거죠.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건데, 이거 지금 수동으로 눌렀거든요. 이건 제가 지금 수동으로 누른 거고, 그리고 스킬 모션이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빨리 끊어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킬이 이제 어떤 게 모션 캔슬이 되느냐는 좀 본인이 잘 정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연속 격파 다음에 모션 캔슬 분쇄 공명 이렇게 쓰거든요. 이게 제일 스무스하게 나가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기본적인 원리는 평타 그러니까 스킬 두 번에 모션 캔슬 한 번 쓸 수 있거든요. 뭐 엄밀하게 빡빡하게 넣는다면은 연속 격파 두 번, 그리고 모션 캔슬 평타, 그 다음에 연속 격파 마저 쓰고 분쇄 쓰고 그 다음에 모션 캔슬 평타 공명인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연습해보려고 했는데 이거는 너무 잘 안 되고 차라리 그냥 깔끔하게 연속 격파 세 방 쓴 다음에 모션 캔슬 분쇄 공명 이렇게 가는 게 낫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삑사리 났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옆에를 보시면은 스킬은 노란색이고 평타는 빨간색으로 해놨습니다. 설정을. 스킬 노란색, 평타는 빨간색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데미지가 겹쳐서 들어갔죠. 연속 격파 끝나고 평타 1300 우겨 넣어서 들어갔고요. 이거를 데미지를 계산을 해보면요. 지금 보면은 연속 격파가 1100, 1145, 1300, 1313, 1349. 여기다가 분쇄 공명연무죠.
3775, 3083. 데미지가 11,965인데 사람한테는 데미지가 절반으로 들어가죠. 대략 5,900. 그러니까 6,000 정도 데미지가 1초 안에 들어가기, 6,000 정도 데미지가 1초까지 아니고 한 1.5초에서 2초 사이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유일하게 호법성한테 있는 폭딜이에요, 이게. 순간 폭딜. 그냥 분세격, 그냥 공명, 연속격파 3번 쓰고 바로 분쇄 공명염으로 썼을 때랑 시간도 큰 차이가 안 나요. 시간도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래서 요 근래 들어가지고 저한테 이제 맞으셨던 분들 중에는 이 새끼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 호법성인데 왜 이렇게 아프지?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꽤 있을 거예요. 옆집 검오빠 테크닉 가져왔습니다. 배워왔어요. 유학 갔다 왔죠. 판금월드로 유학 갔다 왔지. 뭐 이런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충격세 같은 경우에 모션이 크죠? 방금 같은 경우에는 충격세는 모션만 캔슬이 됐고 평타는 안 우겨 들어갔고 파상격 다음에 모션 캔슬 평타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이게 평타 충격세랑 파상격 쓸 때는 이거를 쓰면은 평타가 굳이 안 들어가도 모션 캔슬 되는 것만 해도 좀 이득이 많아요. 그러니까 분쇄격 공명력 뭐 찍기류 콤보에는 데미지가 많이 우겨 넣어서 들어간다는 게 이득이고, 충격세나 파상격 같이 모션이 큰 스킬 같은 경우에는 모션이 살짝 짧아진다는 거, 이게 좀 큰 메리트로 옵니다. 중간에 평타 우겨서 들어갔죠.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스킬 2개당 모션 캔슬 하나입니다. 배정은 그렇게 돼요. 네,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대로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단죄 격파 공명 모션 캔슬 벽력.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저는 큰 메리트로 안 오고, 우리가 보통 벽력세까지 쓰고 나면은 분열격 그 다음에 저거 또 나오잖아요. 분열격 분쇄격. 분열격 다음에 분쇄격 쓸 때가 조금 이 모션 캔슬 쓰기가 편하더라고요. 요런 식으로. 분열격 다음에 맹렬격 쓸 때 평타가 우겨서 들어가는 게 좀 메리트가 컸다. 거의 모션 차이가 없죠. 거의 시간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분열 맹렬 썼을 때랑.
큰 차이는 없고요. 자, 그리고 멸화폭렬에도 좀 효용성을 많이 씁니다. 요런 식으로 보면은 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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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렬 쓰고 평 연속격파 3방, 그 다음에 평 필멸이 들어갔죠. 뭐 상대가 시너지 단계가 강화 단계가 높아서 시너지 단계가 높으면은 연속격파 한 두 번 정도 쓰고 해야 되긴 한데, 어쨌든 상대가 강화가 한 12강 정도까지는 이게 먹힙니다. 12강 정도까지는 여기까지 먹혀요. 그리고 어차피 연속격파는 쿨타임이 10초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막 우겨 넣어서 사용해도 됩니다. 연속격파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필멸 같아 넘어뜨린 다음에 뭐 다시 관통세를 넣던가 기절을 걸든가 아니면 유성 백열 파열을 해가지고 한 번 더 넘어짐을 노리든가, 그렇게 하면은 분명히 연속격파는 쿨타임이 돌아올 겁니다. 웬만하면은. 그럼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연속격파 3방에 모션 캔슬 평타, 그 다음에 분쇄 공명연무, 이런 식으로 딜빵을 우겨 넣으면은 여러분한테 이득이 많이 될 겁니다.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한 테크닉이긴 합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도 연습을 하면 잘 될 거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굳이 근데 선생님 여기까지 해야 되나요? 네. 호법성 상대할 때 여기까지 충해를 안 쓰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침묵을 연계해가지고 마지막에 얘가 충해를 안 써서 파동격까지 썼는데 얘가 충해를 안 썼다. 그러면은 바로 그냥 아까 말했죠. 이거 한 데미지 한 6000 들어간다고. 연속격파의 평 분쇄 공변연무, 연속격파 모션 캔슬 평타 분쇄 공명연무 이거 쓰는 게 데미지가 6000까지 우겨 넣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상대가 루미가 충해를 안 쓰면 찍기 콤보 써가지고 그냥 그대로 끝내버려야 돼요. 아니면 딸피로 만들어서 도망가게 만들든가 그런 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번째까지는 좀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모션 캔슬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큰 차이 없습니다. 이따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 다음 영상은 제가 이 테크닉을 활용해서 쟁을 해서 PVP를 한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용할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야, 아이씨, 무슨 기절이, 씨, 억가로 안 들어가냐, 이렇게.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서로 별축 빠졌네.
대상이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야르! 오우! 그니까 딱 이 돌파 유지되는 10초 안에 쇼부를 봐야 돼, 이렇게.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야르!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아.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미니1025님 사나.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Ghost Spectre.
Ghost Spectre.